슬리핑 기차를 타러 가는데 여기가 하노이역 앞에 있는 이 망고 호텔에서 체크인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라만 익스프레스 기차인데 이 호텔에서 체크인을 하도록 되어 있대요. 벅차 벅차.
이거 한 삼십 킬로미터 돼 지금.
Hello, check-in.
And you check in for the train.
아, 여기 캐리어 다 맡길 수도 있구나.
So I already checked in. You guys can have a seat, and around like seven, I'll lead you guys to the train.
여기가 기차 시간을 좀 일찍 오면 대기할 수 있는 라운지 같은 거예요. 물도 한 병 주십니다. 이거는 저희 풍양고 카페에서 산 치즈케이크.
저기 젤리도 잔뜩 있어.
<laughs> 단단히 먹을 걸 준비했다고. 저희가 일곱 시 사십 분 기차인데 일곱 시에 다 같이 넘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조금 늦게 왔으면 다 같이 못 갈 뻔했어. 여기 라운지 뒷문에서 기차역까지 한 번에 연결되는 길이 있다고 해서. 오! 아까 체크인한 곳 바로 옆에 기차가 있어요. 아, oh my god인데? 아, 나 이거 못 걸겠는데?
신실, 신실 죽을 것 같아. 감사합니다. 일단 들어와. 감사합니다. 진짜 온 힘이 다 빠졌다. 이게 펼쳐질까?
어, 위로.
아, 잠깐 잠깐 다리 다리 다리.
이렇게 아늑한 이 인용 방이 있답니다. 사연리 Welcome한데 별 중요한 내용은 없는 듯 티로 갈아입었어요.
오.
이 티를 제가 사고 싶었거든요. 용현이가 자꾸 그 공산당 티셔츠를 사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아, 그 노홍철 씨가 입은 거 있잖아.
겨우겨우 뜯어 말렸다면서. 기차길 카페 아시죠? 하노이 기차길 카페. 그게 여기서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이 창문으로. 아침을 미리 주시는구나. 아, 이거 진짜 끝인데?
응.
응? 너무 부실한데?
근데 여기 레스토랑이 있다 그랬어.
어.
Okay, so hello, let me introduce a little bit about myself.
아,
I'm Kelvin. You need something or somehow, you can tell me. And here my WhatsApp, you have WhatsApp?
What's up?
Yeah?
아, download, update, update.
Yes.
It's too slow.
You, you have Instagram?
Instagram, yeah, also.
Okay, I follow you.
Yeah, okay. You need something, okay.
<laughs> 난 beer 먹으려고.
어, 너 비워 먹어.
One beer, one beer.
One beer, yes. See you.
Thank you.
Yes.
인스타그램 친구 생겼어.
어째 팔려다 갑자기 인스타 마팔 스낵류도 있는데 이거 뭐 물티슈도 있다.
응. 어, 어 여기 불 켜는 거. 이게 뭐지?
오, 낭만 장난 아닌데? 기대돼. 안녕. 아무도 나한테 인사 안 해준다. 소리 없는 아우성이다.
망고스틴에 이어 리치에 이어 해바라기 씨에 이어 마카다미아까지 까기 담당됐습니다.
이거 다 까주면 돼. 아이고, 나 이거 까는 기, 까는, 까는 도구가 있어. 쉽게 까져?
근데 손톱도 까졌어. 나는 누가 까놓은 거 먹을래. 밍밍하지?
자극적인 걸 먹어가지고 지금. 끄지는 말고 방향을 좀. 저희 맥주랑 티 주셨어요. 뭐, 음식이야? 아니야?
근데 어디까지 가는지 알아?
아까 아, 여기가 사 인실인가 봐.
오렌지 주스.
꽃도 있어.
또 긴 여정을 떠나봅시다. 육 번 칸까지 가야 돼.
이래서 왓츠앱으로 부탁하라고 했구나. 야밤에 컵라면 먹으러. 라면과 최강 럭비. 라면 안에 이렇게 포크가 있더라고요. 젓가락이 없어가지고 어떡하지 했는데 포크가 있었어. 사실 맛있겠지? 너무 먹고 싶지?
태우라요. 안 먹고 싶어.
내가 기차에서 이런 라면 먹는 걸 진짜 해보고 싶었어. 열두 시 새해를 기차에서 보냅니다.
열두 시 됐어요. 한국은 이미 넘어가지고 열 시부터 애들 막 난리치고 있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 밖에 막 Happy New Year 하고 있거든요. 아까 여기서 불꽃놀이도 했어요. 아직도 하네? 여러분 보이시나요? 어, 살짝 살짝씩 보인다 여기서. 저희는 지금 여기랍니다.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왔어.
I love Hanoi.
여섯 시에 일어나야 돼요.
여섯 시에 일출을 꼭 볼 예정.
이렇게 바로 옆에 바다도 보이고 해안도로를 따라서 가는 거거든요. 어, 한적한 시골 마을. 어느 지역인지도 잘 모르겠지만. 넌 나 수염 자랐다. 감성
아슬아슬하게 나오는데.
감성 있는데 지금? 뭔 노래일까? 여기서 내려서 이렇게 그냥 무단횡단해서까지 온 거야? 이런 잠옷 입고 가는 아저씨.
다낭, 다낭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자마자 택시 타라고 엄청 붙거든요. 앱으로 찍어보고 자기가 똑같은 가격에 해주겠다고 하는데 그러면 잔돈 없다 스킬 시전될 것 같아가지고 실제로 저희가 큰 돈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랩페이로 결제하는 앱으로 불렀습니다.
So I add your Kakao Talk and send you message.
어, you have 카카오톡?
카카오톡?
Yes, I have.
대박인데? 영업이 장난 아닌데? 역시 경기도는 달라.
후기들을 내가 좀 봤거든. 이렇게 영업하신대 보통. 근데 타는 모두에게 이렇게 영업을 하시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어디 가고 싶어서 이쪽으로 와줘라 하면은 그 시간 도착 못해. 다른 손님 하고 있느라. 그리고 어디서 만나기로 했는데 우리가 지리를 모르잖아. 그래서 굉장히 엇갈려서 오히려 더 불편하다고 하더라고. 그냥 map 찍어서 그랩 앱으로 하는 게 낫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 예, 예, I know, I know.
아.
어저께 일어난 한국 공항 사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서도 알고 계시네.
내 딸은 승무원이기 때문에 그곳으로 자주 비행기를 탑니다.
Wow.
양양 같아, 양양.
Uh, Vlog.
예.
예, 예, 유튜브.
Ah, YouTuber.
대박. 청담 부동산인데 이거?
한인타운이야 여기?
저걸 들고 가신다고? <laughs> 생각보다 박스시가 <laughs> It's so heavy.
들어간 들어간 폰 주스?
미스터 영호. 아직 여기는 크리스마스랍니다. 근데 나중에 수영할 때 시킬 수 있는 메뉴인가 봐요. 아, 다낭에 온 느낌이 난다. One and one.
고수 어디?
No, no, no.
고수 나올 뻔했다.
저희 십 퍼센트 할인 받았어요.
보시면 지금 십 퍼센트 할인 써있거든요. 앞에 한국인이 결제하고 계셔가지고 쭈뼛쭈뼛 서 있었더니 한국인이에요?
감동이야. 덕분에 저희 십 퍼센트 할인받고 잘 먹어요. 감사합니다. 저희 숙소 바로 옆에 있는 식당에 왔는데 고기들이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있고 오믈렛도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베스트 메뉴. 이제 영현이가 시킨 거.
언니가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햄 두 개, 밑에는 고기고 오믈렛. 맛있겠는데 완전 아침 식사인데? 이거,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다. 깨 뿌려주는 거 미쳤어. 다낭 와서 첫 끼 잘 먹어볼게요. 아, it's here? 음, thank you. 오, 넓은데? 짠!
우와!
오, 오, 오. 와, 장난 아니긴 하다. 성공의 맛. 아, 나 화장대 있는 게 너무 좋아. 행복해. <laughs> 스탠드도 있어. 전신 거울도 딱. 화장실 깨끗하고 욕조에서 바다가 보일락 말락. 보인다. 제 눈으로는 보이거든요. 완전 한국인 천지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주셨어요. 이거는 수영장에서 쓸 수 있는 쿠폰이래요. 이게 룸서비스 메뉴인가 봐요. 가격은 한 접시당 만 얼마? 아로마 마사지 육십 분에 십오 달러? 십오 달러면 싼데? 아, 이만 원이야? 비싼 편은 아니고 적당합니다. 근데 집 바로 밑인 게 너무 장점이긴 해.
쇼핑을 해볼까요? 별의별 동물 카페가 다 있는데.
슈슈땅콩. 이, 이 사람 그려진 게 되게 유명한데?
응.
마카다미아에 초콜릿 붙어있어.
우와. 한시장보다 싸다. 아빠가 스트랩실 사라 그랬단 말이야. 갈리 치약은 낱개로 안 파나? 어, 코코넛 칩인데?
저번에 우리가 코코넛 칩을 샀는데 뭐였지?
코코넛 젤리였어.
어, 이거는 코코넛 칩인 것 같아.
이렇게 택시 아저씨들마다 자기 개인정보를 해주세요. 야시장 도착. 엄청 큰데? 야시장 도착. 어, 망고스틴이다. 여기는 망고스틴이 나오나 보다.
어, 아, 이 지역에 어, 어, 우리 방금 젤리 사고 왔는데?
지역이 달라서.
어, 아까 샀던 거.
How much?
삼만 동.
여기 다 음식이네. 철파 아이스크림? 아, 나, 나, 나.
Hello ice cream.
와, 장난 아니다, 거기.
오, 오.
Two flavor bác. 엄마 여기 모노 수고기 닭고기 유스.
고추장 삼겹살 아니야?
어, 맞네. One how much? 아, 삼백.
어, 신기한 음식들이 많은데?
언니 랍사 두 마리에 오십만 동. 언니 이거 먹으면 새우, 모닝 글로리, 카리비, 맛조개 서비스.
진짜 크다.
랍사 판으로 작은 안 싱싱하면 계산 필요 없어. 사십오만 동 같이 서비스.
언니!
언니 조개탕 서비스.
아, 이거.
서비스.
오케이, 사십만 동. <laughs> 오케이, 사십만
<laughs>
아, 여기서 언니 저 근데 이 영상에서 약속할 테니까 진짜 돌아보고 음료수나 이런 거 구경만 하고.
동. 아, 음료수 여기서 팔아요.
아, 진짜 진짜 약속.
약속, 약속.
네, 기억할게요.
한국말 너무 잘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십만 동 두 마리 럽터?
네.
저 앞에서 가신 것 같아.
아, 사십만 동? 오케이, 큰 거. 사, 사십만 동 두 개 큰 거. 잠깐만, 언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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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러볼게요.
아니, 아니, 아니. 둘러보고 다시 올게.
진짜?
아, 진짜로.
다시, 다시, 다시.
약속?
아, 아니 여기죠.
큰 거. 사십만 동 두 개 큰 거, 큰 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만. 저 오늘 랍스터 너무 많이 봤어요.
사십오만 동.
너.
삼겹살 닭다리 소고기 소세지 보너치나 맛있어요. 삼겹살 큰 거 사십이만 동.
둘러보고 올게요.
오케이, remember come back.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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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서비스 많이 많이.
어, 얘는 또.
아, 언니는 하나네.
두 개 사십.
저기는 두 개 사지.
반세 미니 반세 맛있어요. 미니 반세 맛있어요.
<laughs> 아까 봤잖아요.
사십만 동 다 서비스.
아까 우리 봤잖아요. 한국어를 다들 왜 이렇게 잘하시는 거야?
언니 같이 마. 차리 여기 많아요. 바비큐, pork belly, 베스트셀러, pork belly and chicken.
거의 이거 뭐 한 마리만 한데?
언니
Free for you.
자리를 저쪽에 앉을 거라서.
Thinking, okay, waiting for you.
들려.
달구리, 달구리야.
아, 응. 아. 아니 왜 거기서 못 나오고 있어?
밥을 못 먹었어요.
아,
네, 이따가.
사람 진짜 많아.
언니 저 다시 왔어요.
마리 이거 사십만 원. 딱 이거 네.
만에? 그리고 언니 조개탕 준다.
네네네.
한국말 어떻게 배웠어요?
어, 학교에서 네, 한국어를 전공 전
학교요?
공 했잖아요.
아, 대학교요?
네네 네.
대박이야.
와, 여기는 되게 맥주가 신기하게 까지는데?
진짜 너무 잘하세요.
이게 오,
그러면 아, 나는 망고 스무디. 짠! 이거 저희가 받은 서비스 뭐 다 내가 받아온 거라고.
일단 음, 좀... 너 모닝 글로리 먹고 싶어 했잖아.
어, 맞아.
향신료 맛 나는 조개탕은 처음 먹어보는데? 새로워. 그냥 다른 음식 같아.
그 여기는 산초가루를 진짜 좋아요. 안 들어간 음식을 거의 본 적이 없어.
약간 고춧가루처럼 넣는 마늘 넣듯이 한국인들은.
어, 그런 거 같아. 음, 맛있어. 완전 짭짤해. 새우랑 가리비랑 굴, 굴 절대 안 먹어. 내가 이런 굴에 당했지 뭐야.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알아요? 그 굴 먹고?
하나 사만도.
이 언니 몇 살이에요? 그거 아는지 모르. 열 살?
열 살?
어, 미안해요.
제가 뭘 자꾸 깝니다.
<laughs> 그거 알지? 집 가면 망고스틴 또 까야 되는 거.
그거 몇 개 안 돼. 괜찮아. 할 수 있어.
<laughs> 세트로 주신다고 하는데 뭐 그렇게 양이 많지 않아서 약간 맛보기로 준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이거 돈 내고 먹는 사람 없을 듯.
엔간한 해산물 밖에서 그래도 다 먹잖아. 우리 이때까지 여행 다니면서 안 먹은 적 없었잖아. 굴은 나를 공포에 떨게 만들었어. 아, 근데 진짜 너무 힘들어서 나 울었잖아. 이게 아픈데 치료를 못하니까 너무 힘든 거야.
새우도 안 먹는 사람 새우 까는 법 잘 안.
너 그때 나 기억나? 유튜브에 막 새우 까는 법 이런 거 찾아가지고 막 영상을 막 보고 있는 거야. 횟집 사장님 막 손질하는 영상을 보고 있는 거야. 랍스터 등장. 저희는 버터 이랑 칠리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한 번에 쑥 뜯어줘.
맛있다, 맛있어.
소스 완전 자극적인데?
근데 밥이 너무 차가워. 우리가 다 먹었다는 건 양이 작다는 것.
스님 축해 랍스터.
방금 먹었어요. 언니 맞아, 언니 맞아.
아니 맞아, 아니 맞아. 다 약속한 언니한테 왔다고. 두 번째 약속은 내가 좀 내가 약속한 게 아니고 언니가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이게 beer? 근데 안 먹어본 거를 먹어야 되는데. One. 요게 초벌인 것 같고 이렇게 구워주시는 것 같아요. 오이는 약간 국룰인 것 같은데?
<laughs> 그냥 샐러드 느낌으로.
캠핑 와서 먹는 고기 같아. 완전 내 스타일인데? 밥 이 차전은 우리의 패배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는 고기로 캠핑 간 느낌?
겉에는 바삭하고 안에는 엄청 부드럽고.
진짜 괜히 부드럽다고 얘기하는 게 진짜 진짜, 진짜 녹아들어. 우리는 한계에 도달했어. 하지만 하나 더 먹어. 너 옆에 이거 오이 뭐야?
내가 흘린 거.
치운 거 아니지? 걸리적거린다고 너가 버린 줄 알았어.
여기 와서 먹은 고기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밥을 멈출 수가 없어 이거. 진짜 창과 방패의 싸움인데 이건?
아니야, 나는 이거 아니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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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면 바로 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너도 별 차이 없는 거 알지? 오케이. 오케이. Bye bye, thank you. 웃겨.
진짜 창과 방패 싸움이었어.
아, 이거 하나에 백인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free야. 어, 그럼 free로 줘.
이걸 만들었어 이 사장님이? 이거 전시하고 있다고?
내가 사고 싶었던 거 이건데.
아, 크롭티.
아, 내가 이거 크롭티 사고 싶었는데.
나 그랩티를 갖고 싶었어. 오이 젤리야?
Can I try this one?
오이 맛이야?
과일 맛인데? 오이는 아니야. 완전 진짜 그거 같아.
구현을 잘 해놨네. 저기 키위 모양도 완벽한데?
Hello. Bye massage.
<laughs>
이거 너가 좋아하는 거 아니야? 어, 손, 손 막. 내가 막 생일 선물
저런 거 사주면? 어, 잘 갖고 놀아야지. 생일 선물 저런 거 사주면 너 다음 생일 선물도 기대해줘야죠. 저거 진짜 멋있지 않아?
천 원 이상이면 안 아, 근데 이걸 달려서 천오백 원. How much? 삼만. 삼만? 천오백 원?
천오백 원?
하나 살까? 천오백 원인데?
라스트 하나에 오십만 오십만.
How much?
오만 동.
만 원 좀 비싼데.
삼천 원.
아! 혹시 봉투 있어요? 봉투?
아, yes, yes, yes.
좋아하실 것 같아.
여기는 다트 같은데? 와, 여기 호텔이 있어.
그렇게 사고 싶었던 거.
나 좀 공안 같아?
청자켓 입고?
아가야 뭐하니?